마이크로닉스의 프리미엄 파워 서플라이 Classic II 850W 골드 풀모듈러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850W의 강력한 출력으로 고사양 gaming이나 작업용 PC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80PLUS 골드 인증으로 높은 에너지 효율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풀모듈러 설계로 케이블 정리가 간편하며 일부 분리형 케이블과 Active PFC 기술이 전력 손실을 최소화합니다. 팬 속도 자동 조절 기능으로 무소음 환경을 제공하며 다양한 커넥터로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설치가 쉽고 안정적이며 긴 보증기간과 뛰어난 가성비에 만족하며 꾸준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배송과 포장도 꼼꼼하여 신뢰를 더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